녹화 시작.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이 있어가지고 잠깐 녹화를 시작했습니다. 자, 여러분, 코치 효과. 아직도 코치 효과에 대해서 어, 어, 이해를 못하시거나 못하시거나 혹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 혹은 헷갈려 하시는 분들 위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이 영상을 찍습니다, 여러분. 자, 이 영상 코치 효과에 대한, 코치 효과에 대한 설명, 그리고 코치 교환 티켓 얻는 법. 이거 꿀팁이죠? 꿀팁이죠? 꿀팁 아니고요. 꿀팁이죠? 어, 녹화 시작은 한 번씩만 쳐주세요. 여러분 치지 마세요. 걸리면 바로 치-, 바로바로 채팅, 채팅금지 들어갑니다. 한 번씩만 치세요. 한 번씩만. 어, 다른 분들을 위해 여러분 녹화 시작 친다고 막 되게 막, 음, 좋은 거 아니에요, 별로. 자, 아무튼 코치 효과에 대한 설명. 일단 이 얘기를 하기 전에 일단 말씀드릴 게 있어요, 여러분. 투수 구속 수치에 대해서 여러분 딱 공 던졌을 때, 어? 공을 딱 이렇게 투수가 공을 딱 던졌을 때 막 여러분들 일부러 오버피치로 여기다가 빨간 점 오버피치로 직구 한 번씩 던져보고 그거 막 와 백육십팔 킬로미터 나오네, 와 백육십팔 킬로미터 나오네, 개 좋다, 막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킬로미터에 대해서, 킬로미터에 대해서 엄청 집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엄청 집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집착하지 마세요. 결국엔 그 킬로미터의 수치보다, 어? 킬로미터의 수치보다 타자 입장으로, 그러니까 수-, 공격하는 타자의 입장으로 상대 사람이 보는 그 공에, 공에, 공에 보이는 시-, 공이 보이는 실질적인 그 속도 있지. 몸으로 느껴지는 그 실질적인 속도. 그걸 내가 맨날 얘기하는 거예요. 체감구속이라고 하거든. 체감구속. 몸이 느끼는 공의 속도. 체감구속. 어? 체감구속이라고 하거든. 이게 결국엔 킬로미터 수가 백칠십이 나오든 백팔십이 나오든 이백이 나오든 결국에, 결국에 옛날에 제 이대진, 제 이대진 배포를 제가 팔 강인가 썼을 때 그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진짜 직구랑 투심을 절대 쓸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느렸어요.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대진의 구속, 구속 이 킬로미터 게이지는 아, 백, 백오십 후반, 백오십 후반 혹은 백육십까지도 나왔었단 말이에요. 백육십까지도 나왔었단 말이에요. 백육십을 넘기도 했었어요. 직구를 던졌을 때. 근데 결국엔 이 속도보다도 중요한 건 뭐냐, 상대가 느끼는 그 공의 속도란 말이에요. 이대진 직구 던지면 어떻게 됐냐면 기아 시절 소사였어요. 기아 시절 소사. 빡 던지면 뒤에 쳐다봐야 돼요. 공, 공이, 공이 담장 멀리 너, 넘어가거든요. 지, 공이 직구를 딱 던지면 담장, 담장 넘어가는 거 공 구경해야 되거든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대진은 쓸 수가 없을 정도였고, 어, 아무튼 여러분 그 킬로미터, 와, 몇 킬로 나와요 이런다고 너무들 그거 좋아하지 마세요. 그게 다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고 두 번째 얘기할 거, 유튜브 댓글에다가, 물론 지금은 방송 채팅창에도 그런 분들 별로 없고, 물론 있긴 하지만 밴드에도 그런 분들 있긴 하지만, 어? 뭐 별로 없긴 한데, 누구누구누구 좋아요? 자, 제가, 제가 지금 오승환 국대를 샀는데, 오승환 십칠 국대를 샀는데 좋아요? 자, 제가요 지금 트레이드에서 오승환 마무리가 떴는데, 오승환 레전드가 떴는데 좋아요? 이거 쓸까요? 이거 팔까요? 이러시는 분들 있는데, 진짜 이거는 내가 왜 안 물어보면 안 되냐고 물어보는 게 뭐냐면, 일단 가격, 가격을 따져라. 자, 저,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가격을 따져라. 본인 과금 수준에 비해, 어? 나중에, 나중에 강화를 올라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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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 수 있겠느냐. 꾸준히, 꾸준히 강화가, 어? 본인 과금 수준에 비해, 어? 그러니까 적당하냐, 많으냐, 이걸 따지란 말이에요. 가격을 따져라. 나중에 강화를 올라갈 수 있겠느냐, 부담 없이, 어? 부담 없이. 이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 부담 없이 강화를 올라갈 수 있겠느냐, 이걸, 이걸 선택하세요. 그리고 뭐 특폼이야, 특폼, 특폼이나 뭐 스탯은 보면 알아요. 본인이 던져보고 스탯은 찍어보면 알 수 있단 말이에요. 스킬도 알아보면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스킬도 보시면 예를 들면 여기 이사만루 카페, 이 네이버에다가 이사만루 검색하세요. 이사만루 검색하셔서 빨리빨리 넘어가 인마. 자, 공식 카페 있죠. 공식 카페 가셔서, 잠깐만, 공식 카페 가시면 여기 밑에 쭉 내리다 보면 여기 옆에 스킬 도감이라는 게 있어요. 대표적으로 오승환 제일 많이 쓰시는 게 십칠 국대죠. 십칠 년도 국가대표, 여기서 컨트롤 F를 누르셔서 여기서 오승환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여기에 떴죠. 여기에 컨트롤 F를 누르면 이게 떠요. 오승환 딱 나오죠. 엔터 치면 나옵니다. 여기에 끝판대장 구 회 등판했을 때 구이사, 이건 C등급일 때의 기준이에요. A등급 올리면 구 회 등판했을 때 구이가 팔이라는 얘기고, 주자가 득점권일 때 정신, 이런 건 갖다 버리죠.
자, 끝판대장 스킬 얼마나 좋아요. 자, 오승환 선수 좋은 선수입니까? 안 좋은 선수입니까? 엄청 좋은 선수예요. 하지만 본인의 과금 수준에 맞게 본인이 부담 없이 강화를 올라갈 수 있겠느냐 없겠느냐 이런 걸 따지고, 그리고 좋은지 안 좋은지는 본인 던져보고, 혹은 제 경기 영상 찾아보시면서 어, 어, 제 경기 영상 찾아보시면서 뭐라 해야 되냐, 뭐, 아, 이 선수는 또 어떻구나, 어, 이 선수는 어떻구나. 제가 여러 투수들을 상대해보는 그런 경기 영상이 많이 있으니까 유튜브에 그런 거 좀 보시면서 어, 이 투수 되게 좋네, 어, 이 투수 좋네, 어, 이 투수는 별로네, 이런 거를 꿀팁으로 어, 본인 스스로 어느 정도 터득을 해서 습득을 해서 알고 계시면, 인지하고 계시면 그 선수가 좋은지 안 좋은지는 알 수 있습니다. 스탯은, 스탯은 그냥 이적시장 검색해서 보면 알잖아요. 자꾸 오승환으로만 얘기하는데 왜 이러냐 이거. 오승환으로만 자꾸 얘기하는데 스탯은 봐도 제구 일 칸대 구십구, 구이 백사, 구속 팔십오, 변화 구십사, 구종 좋고. 이거 누가 봐도 딱 보면 우와 좋구나, 가격 와 비싸구나, 누가 봐도 딱 보면 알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너무 자꾸 이렇게 그냥 물어보지 마시고 그냥 물어보지 마시고 스스로 먼저 알아보고 질문을 해달라라는 거고요. 자, 이제 여러분 아직도 아직도 코치 효과에 대해서 헷갈리시거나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신규 유저들은 당연히 모를 수밖에 없겠죠. 근데 자, 이제 설명해 드릴, 해드릴게요. 자, 클래식 코치. 클래식 코치, 아니야. 낮은 단계부터 시-, 설명합시다. 일단 코치의 기본적인 등급은, 코치의 기본적인 등급은 주니어, 그 다음이 시니어, 그 다음이 클래식 혹은, 혹은 내셔널이에요. 클래식 혹은 내셔널이거든요. 등급 자체가. 그러니까 일 단계, 일 단계, 이 단계, 여기가 삼 단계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뭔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이게 뭐냐면, 어, 주니어나 시니어 코치 같은 경우는 보통 짜면, 팀을 짜면, 어, 만약 제가, 제가 기아니까 그냥 기아로 설명을 할게요. 기, 처음에 팀을 만들었는데 십팔 시즌, 십팔 시즌 코치진, 십팔 시즌 코치진, 십팔 시즌 감독, 그 다음에 십팔 시즌 투수 코치, 십팔 시즌 타자 코치, 십팔 시즌 수석 코치까지 가지고 있다. 그러면 주니어나 시니어는 십팔 시즌 투수 코치, 감독 코치가 이게 다 기아, 기아, 기아라면 선수들도 자기의 선수들 그 선수들도 다 십팔 시즌인 십팔 시즌, 아, 십팔이라고 그러면 자꾸 욕인 것 같으니까 십팔 시즌인 기아, 여기 기아 보이죠? 여기 기아, 기아 혹은 해태도 마찬가지고 기아 선수들, 기아 선수들로만 맞춰져 있어야 그 코치 효과가 적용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예외인 건 뭐냐? 여기서도 역시나 예외인 건 십팔 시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코치 효과를 받을 수 있는 건 이런 추억의 선수나 혹은, 혹은 베스트 포, 베스트 포지션 선수, 혹은 레전드 선수가 있어요. 혹은 그리고 시그니처까지. 자, 다시 정리해, 정리해드리자면 배포, 베스트 포지션, 배포, 추선, 시그니처, 레전드 이 선수들은 모든 연도에 호환 가능. 어? 모든 연도 호환 가능. 그렇기 때문에 팀만 맞아도, 팀만 맞아도 기아 십팔 시즌 감독, 투수 코치, 타자 코치, 수석 코치를 쓰고 있어도 기아, 기아, 기아에 소속된 이 선수를 갖다 쓰면 모든 코치 효과를 받을 수 있어요. 주니어, 시니어임에도 불구하고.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 뭐 그래, 십팔 국대나 그래 맞아. 어, 그리고 또 여기에 또 포함될 수 있는 게 십팔 국대, 십팔 구골, 십팔 타올, 십팔 골글 이 선수들은 마찬가지로 여기에, 여기에 적용이 가능해요. 기아, 기아가 아닌 골글이나 기아가 아닌 타올이나 기아가 아닌 구골이나 뭐 이런 선수들, 뭐 대, 좀 대충 예를 들면 어, 십팔 시즌 뭐, 뭐가 있니? 구골? 구골? 국, 국가대표 뭐 함덕주 두산 선수죠. 근데 기아, 기아 팀에다 넣어도 코치 효과는 받아집니다. 왜? 국대 선수이기 때문에. 어? 내가 배포라고 했어? 나 배포라고 안 했어. 아무튼 좀 말이 좀 이게 좀 꼬일 수도 있으니까 잘 들으시고, 그리고 뭐 혹은 십팔 시즌 박병호인데 이 팀에다 넣으면 코치 효과 받을 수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왜? 국가대표니까. 그리고 구골이나 국대나 구골 타이틀홀더 골글 시즌은 모든 팀 덱에 호환이 가능합니다. 모든 팀 덱에 호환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주니어나 시니어 코치들은 주니어나 시니어 코치들은 기본적으로 이 스탯을 받는 코치 효과를 적용받는 그 스탯 자체가 좀 낮아요. 보시면 어, 자, 여기 보시면 지금 클래식 A 등급인데 스탯이 삼십육이나 올라가요. 삼십육. 근데 시니어 혹은 주니어, 주니어 감독 누구니? 감독. 감독으로 보자. 주니어 감독은 스탯이 십이밖에 안 올라요. 여기서 십이라, 십이와 삼십육의 차이는 뭐냐? 보시면 이 수치, 이, 이 스탯 하나하나를 올릴 수 있는 그 수치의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얘는 이 스탯이, 이 숫자가 총 도합이 되면 삼십육이고요. 이거는 십이밖에 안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결국엔 주니어나 시니어나 이거를 성장시켜서 본인이 기아, 본인이 기아 순혈deck, 그러니까 저처럼 뭐, 저처럼 기아 이런 뭐 스에나 기아 배포, 기아 콤시즌, 뭐 기아 추선, 기아 레전드 뭐 이런 선수들을 쓰실 거라면 기아 클래식으로 가면 되는 거고요. 어? 클래식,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는 클래식. 클래식 코치는 팀, 모든 팀덱 적용. 아, 그러니까 팀덱, 단일 팀덱, 단일 팀덱.
못생긴 포카치님 일개 돈 길이.
기아로 설명드리자면, 기아로 설명드리자면 클래식은 단일 팀덱. 그러니까 기아, 기아 선수들로만 쓸 거면 어, 클래식을 쓰는 거고요. 자, 이제 내셔널. 내셔널은 다른 게 뭐냐면, 저는 내셔널 코치를 하면 안 돼요. 왜? 팀은 다 같아도 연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내셔널 코치를 쓰면 안 됩니다. 보면 어, 대표적으로 지금 어, 내셔널 덱 현이 있구나. 현이가 내셔널 덱을 이렇게 쓰고 있어요. 저는 코, 여기가 클래식이었는데 여기 내셔널이라고 써있죠. 보면 현이는 십칠 시즌 내셔널이라서 십칠 시즌 내셔널이라서 이런 십칠 시즌 콤도 쓸 수 있고요. 배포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시그니처도 쓸 수 있고, 레전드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십칠 스웨도 쓸 수 있고, 십칠 골글도 쓸 수 있고, 그러니까 팀은 같지 않아도 지금 보이시는 게 뭐냐면 여기 넥센, 롯데, 막 에스케이, 넥센, 삼성, 기아, 두산, 두산 뭐 이렇게 팀은 여러 가지 팀이 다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팀은 달라도 되는 내셔널, 어, 팀은 달라도 되는데 어, 연도가 같은, 연도가, 연도, 단일 연도, 연도덱, 연도가 같은 팀이에요.
못생긴 포카치님 일개 돈 길이.
본인이 이렇게 단일 연도덱을 쓰실 생각이면, 뭐 예를 들면 뭐 나, 나 십칠 콤스팀 쓸 거야, 나 십팔 콤팀 쓸 거야, 그러면 십팔 내셔널, 내셔널 코치를 쓰시면 됩니다. 근데 거기서 중요한 거, 주니어 코치와 시니어 코치 말고 클래식 코치와 내셔널 코치를 어떻게 얻느냐, 자, 잘 어떻게 얻느냐, 이걸 잘 들으셔야 돼요. 클래식 코치와 내셔널 코치를 어떻게 얻느냐, 중요한 거. 자, 첫 번째 방법. 자, 첫 번째 방법. 이거는 돈마블이 운영을 정말 거지같이 하고 있어서 코치 교환 티켓이라는 걸로 이거를 코치 교환 티켓이라는 걸로 이걸 바꿀 수가 있어요. 클래식 감독, 클래식 타사, 타자 코치, 클래식 투수 코치, 클래식 수석 코치, 이거를 포인트를, 티켓을 모아서 이거를 바꿔가지고 써도 되는데, 혹은 내셔널도 여기 다 있죠. 근데 이 포인트를 모으는 게 어마어마하게 어려워요.
왜? 넷마블이 풀 생각을 안 해요. 왜 안 푸는지 진짜 이해가 일도 안 가지만 이걸 안 풀어요. 이걸 풀어야 신규 유저도 팀을 꾸리고 스탯을, 스탯을 조금 이렇게 올려가지고 사람들이랑 게임을 할 수 있는데 이걸 안 풀어. 자, 그러면 이 코치 교환 티켓은 어떻게 얻느냐? 어떻게 얻느냐? 첫 번째 방법. 가끔 이벤트 혹은 이벤트 참여하면 가끔 줄 수, 줄 때 있어요. 뭐 이, 이 십 일 뭐 이런, 이런 거 할 때 가끔 조금씩 줘요. 한 백 개, 이백 개씩 조금 주고요. 가끔. 진짜 거지같이 진짜 쥐똥만큼씩 줘요. 자, 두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 가끔, 아주 가끔 패키지에 파, 껴서, 껴서 팔아요. 아주 가끔 패키지에 그것도 한 이백 개, 삼백 개 개똥만큼 갖다 팔아요. 진짜. 개, 쥐똥만큼 갖다 팔고요. 자, 이제 세 번째. 세 번째 뭐냐? 여기 마일리지 상점이 있습니다. 마일리지 상점이 있는데 이 코치 교환 티켓이라는 게 있어요. 코치 교환 티켓. 이게 여러분 아시죠? 지금 마일리지는 이제는 친구끼리 어, 주고받는 시스템이 이제 아니에요. 마일리지는. 마일리지는 현질을 하나도 안 하시는 분은 절대 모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근데 이 만 오천 마일리지에 코치 교환 티켓을 몇 장을 주느냐? 열 장 줍니다. 열 장 줘요. 자, 뭐냐? 아까 여기서 보여주셨듯이, 자, 클래식 감독팩. 자, 클래식 감독팩 하나 뽑으려면 육백 개 필요합니다. 클래식 타자 코치 하나 뽑으려면 삼백 개 필요하고, 투수 코치 하나 뽑으려면 삼백 개 필요하고, 수석 코치 하나 뽑으려면 육백 개 필요해요. 그 보통 클래식 코치팩 한 세트를 맞추려면, 코치진을 하나 싹 맞추려면 천팔백 개가 필요한데, 천팔백 개가 필요한데 내가 가진 코치 교환 티켓이 하나도 없다. 하나도 없다. 그럼 이걸 어떻게 얻냐? 자, 마일리지 여기 가셔서 이거를 열 개씩, 자, 아이고, 발표 뽑기 말고 계산기에서 천팔백 나누기 열 개. 자, 백팔십 번을 사야 돼요. 만 오천 마일리지를 백팔십 번을 사야 돼요. 곱하기 만 오천 마일리지. 그러면 이백칠십만 마일리지가 필요하거든요. 아, 진짜 돈마블 주탱이 진짜 주탱이 이렇게 뿌악! 진짜 이걸로 진짜 팔꿈치, 엘보, 엘보 여기 눈, 눈 아래에다가 눈 바로 밑에 코 사이, 눈이랑 코 사이 엘보로 이렇게 후려치고 싶다 진짜. 그거 딱 맞고 울컥하고 피토, 피토하게 만들고 싶다 진짜. 자, 이백칠십만 마일리지를 쓰려면, 이백칠십만 마일리지를 얻으려면 뭘 해야 되느냐 여러분.
어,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상품의 마일리지를 가끔 사만 개, 뭐 오만 개씩 풀어요. 사만 개, 오만 개씩 푸는데요. 보이시죠? 마일리지 뭐, 그러니까 현질 상품 하나당 마일리지 뭐 사만 개씩 푸는데, 제일 효율적인 마일리지를 얻는, 모으는 방법은 이거밖에 없어요. 지금 이런 거 칠십오 퍼센트 할인팩, 뭐 미라클 할인팩, 무슨 써, 무슨 뭐, 어? 무슨 해자팩, 뭐 이런 거 엄청 팔잖아요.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삼천 원짜리, 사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 뭐 핫해 핫해팩 이런 걸 파는데, 그거 내용물 갖다 치우고, 내용물 갖다 버리고 마일리지만 보고 사세요. 그렇게 했을 때 평균적으로 오만 마일리지를 적용, 혹은 사만 마일리지 정도를 주는 이, 이, 이 뭐라 해야 되냐, 이 할인팩이, 할인팩이 평균가 오천 원 정도라고 생각했을 때, 평균가 오천 원 정도라고 생각했을 때 이십칠만 마일리지, 이백칠십만이었지. 이백칠십만 마일리지 나누기 사만은, 아이고, 이백칠십만 나누기 사만. 그러면 육십칠, 오천 원짜리를 육십칠 개 정도를 사야 된다는 거예요. 최소. 이거는 되게 가정적인, 뭐라 해야 되냐, 정확하지 않은 통계예요. 육십칠 곱하기 육십칠 곱하기 아까 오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라고 치면, 자, 아니 뭐야 이거, 육십칠 곱하기 오천 원. 자, 최소 삼십삼만 오천 원. 한 달 안에, 한 달 안에 여러분, 한 달 안에 제가 이 클래식 코치진을 완성시키려면, 혹은 내셔널 코치진을 완성시키려면 최소 한 삼십오만 원 정도를 해야, 한 달 안에 해야 코치진을 맞출 수 있다. 그것도 A급도 아니라 그냥 C급으로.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왜 이게 왜 이렇게 됐냐, 이건 나도 몰라요. 이건 내가 어떻게 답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운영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여기에 맨날 이런 거지 쓰레기팩은 왜 주는지 진짜 일도 모르겠어요. 차라리 출석팩에다가 여기에다가 여기다 교환 티켓을 백 개, 백 개, 이백 개, 이백 개 이런 식으로 풀면 신규 유저도 분명히 늘어날 거고, 접었던 유저도 돌아올 거예요. 왜? 코치 솔직히 니네가 설명 거지같이 해서 그거 잘못 뽑아서 접은 사람 태반이거든. 그지? 아무튼 여기에다 좀 풀거나 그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안 풀어요. 그럼 어떻게 만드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어떻게 만드냐? 시, 주니어를, 주니어 코치를 시니어로 승급합니다. 시니어로 승급. 이거 승급하는데 돈 어마어마하게 들어요, 또. <laughs> 자, 시니어 코치를, 코치를 클래식 혹은 내셔널, 자기가 원하는 코치로 승급을 시킵니다. 초월. 초월이라고 해요. 여기는 초월이라고 하는데, 초월. 어. 이거 초월시키려면 진짜 돈 어마어마하게 들고 시간 어마어마하게 들어요. 그 돈은 물론 게임 돈으로 커버가 가능해요. 하지만 여러분, 뉴비들이 무슨, 무슨 요령과 무슨 아이템이 있어서 무슨 시스템을 알아서 그 돈을 모읍니까? 못 모아요. 그러니까 신규 유저들이, 현질을 안 하는 신규 유저들은 진입장벽이 너무 높아서 조금 하다가 만단 말이에요. 그죠? 여러분, 내가 지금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인간적으로 넷마블에 문의 한 번씩은 해줍시다. 진짜 이거는 코치 교환 티켓 좀 풀으라고. 코치 교환 티켓 풀어야 신규 유저 유입된다. 이런 거 진짜 문의 한 번씩은 해줍시다. 어? 뭐 나쁜 말을 쓰고 뭐 그런 건 좋지 않지만 진짜 제발 코치 교환 티켓을 풀어달라고 한 번씩 문의 한 번 정도는 해줍시다. 그리고 아무튼 오늘 코치 효과에 대해서 제가 코치 교환 티켓을 얻는 꿀팁 아닌 꿀팁을 풀었는데, 이렇게까지 알려줬으면 이제는 코치에 대한 질문 더 이상 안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 이걸 보고도 모르시겠다면 그때는 뭐 다른 제가 유튜브에 제가 코치, 제 본캐 코치를 뽑는 영상이나 혹은 코치 시스템이 업데이트 되기 전에 공지사항을 한 걸, 공지사항 한 걸 제가 막 한 삼십 분 동안 그걸 보고 막 가르쳐주고 막 분석하고 뭐 이렇게 해준 영상이 있는데, 그런 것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코치 교환 티켓 다들 잘 얻을 수 있도록 많이, 어, 한 번씩 문의도 좀 해주시고, 그리고 재미있게 게임 하시도록, 어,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는 바람에 이렇게 영상 하나 올립니다. 녹화는 여기까지.